안녕하세요. 제가 어, 운전 중에 또 녹화를 좀 할까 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잘 안 되네. 국힘 제목은 의원님들. 아, 참, 어, 국민의힘에도 그 안철수 같은 그 철새, 어?
아주 영원히 철수를 안 해? 안철수. 어, 한때는 참, 어, 경제적으로 성공을 하고, 어, 그래서, 어, 저는 좀, 음, 응원을 했습니다만은 지금 사람은 그래서 길게 지켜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자기가 대권 노리려고 그런 꼼수를 부리냐. 같은, 어, 같이 손을 잡고 이 정권을, 어, 창출하고 같이, 에, 그렇게 한 지붕 아래 살던 사람들이, 아, 진짜, 어, 김상욱, 안철수, 한동훈, 음? 잘 들어. 또 배, 배현 누구야? 또 저, 요 장애인 또 하나 있잖아. 야, 참 설마 설마 했는데, 응? 너네들이 그렇게, 어? 줏대가 없이 집안을 집구석을 말하자면 풍지박산을 만드는구나. 어? 그렇게 대통령 하고 싶냐? 그 자리가 그렇게 탐나? 나쁜 자식들. 야, 아무리 생각해도 국민들이 그 이름 명단 다 기억하세요. 정치 생명 영원히 끝났어. 빨리 금배지 떼고 꺼져버려. 내가 세금 낸 거 니네들 세금 세비 주기 아깝거든. 어? 이제 정치 초년생 새파란 녀석이 어떻게 운도 좋게 알고 보니까 뭐 민주당에서 어? 간첩으로 왔던 것 같아. 어, 그런 의원들이 아, 국민의힘이 있다는 것이 참 가슴 아픈 현실이고, 그저 당만 보고 찍지 말고 인간성, 국회의원도 그렇고 모든 정치인을 이제 국민들이 주권 행사를 할 때는 무조건 인간성을 보고 어, 어떤 색깔의 인물인가를 면밀히 우리가 보고 주권 행사를 해야 됩니다. 제가 운전하고 지금 <laughs> 가는 중에 어, 아까는 음, <clears throat> 스카이데일리에서 나오는 그 뉴스들이 또 오일팔 그 유공자 명단을 그렇게 밝히라고 해도 안 밝혔잖아요. 근데 그 사천육백 뭐 몇 명의 그 명단을 입수를 했답니다. 스카이데일리에서. 어, 근데 들여다보니까 자격이 안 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가 있었다고 그 스카이데일리에서 봤습니다. 그 전에 소문은 그냥 무성했죠. 그러나 그걸 누가 정확하게 내용을 파악을 한 게 없기 때문에 기사화하지 못하고 말을 못했던 건데, 음, 스카이데일리에서 그 명단을 입수했으니까 밝히세요. 끝까지 이 나라의 어떤 그 부정선거라든가 불법적인 거, 어, 그동안에 민주당이 자행했던 것들을 완전 파헤쳐서, 어, 이번 기회에 에, 새로운 그런 어떤, 어, 국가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 설마 설마 했는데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는가. 아, 저쪽에 그 서부지법의 폭동은 거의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에, 이공삼공 세대들이 어, 혈기왕성하다 보니까 이거 완전히 그 대통령을 갖다가 무슨 잡범 다루듯이 하는 것을 보고 어, 분개해서 어, 그렇게 에, 난동을 부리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만은, 어, 그거를 잘 뭐 경찰들이 뭐 사겹, 세 겹, 네 줄, 다섯 줄로 해서 포위를 하던데 왜 그, 거기서는 좀 허술하게 했는지, 물론 이제 새벽까지 에, 그렇게 근무들을 그렇게 많이 안 섰는지, 음, 어쨌든, 어, 지금까지 엄청난 인파가 몰려와도, 어, 폭력적인 것은 없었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저는 서부지원을 안 갔으니까 <laughs> 아, 그쪽 분위기는 전혀 모릅니다만은, 어, 이렇게 듣는 소리로 보면은, 어, 너무너무, 어, 어떤 그 사법이, 사법부 모든 시스템이 붕괴된 것을, 어, 젊은이들이 더 먼저 알고, 어, 그런 난동을 부린 것 같은데, 에, 지금 뭐 아주 건수 올렸어요. 민주당에서는 신나. 아, 민주노총이 경찰관 머리 때, 머리통 때려가지고 내사 상태 간 거는, 어, 그거는 뭐 누구 하나 보도 하나 한 것도 없고, 현장에서 또 이승만, 어, 대통령 그 영화를 감독했던 감독하신 분이, 예, 강단에 올라와서 나 지금 민노총 애들한테 맞고 왔다, 목졸림을 당하고 울먹이면서 얘기하는 건 제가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때, 어, 많은 사람들이 들고 듣고, 어, 정말 아, 예, 이럴 수가 있는가, 완전히 무법천지구나, 아, 그렇게 깨달았는데, 그런 부분들은 전혀 부각시키지 않고 그냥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했다고 하면은 그냥 없는 얘기까지 꾸며서 뭐 젊은이들을 뭐 돈 주고 불러들여 가지고 했다는데, 아까 그 청문회 하는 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랐네. 야, 그러니 어? 갈수록 그 현장에서 직접 봤던 사람들의 생각과 또 유튜브, 유튜브는 뭐 어떤 가감 없이 그대로 그냥 그대로 올리잖아요. 그대로 송출해 버리잖아요. 그러나 이런 공영방송이나 이런 방송들은 어, 결제까지 윗선에까지 다 맡아야 되고, 또 노조가 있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못 올려요. 어, 기사를 아무리 뭐 기자가 어, 취재를 해도 제대로 어, 못 올린다고 합니다. 그런 얘기를 저도 옛날부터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이제는 아, 쉬쉬쉬 하고 뒤에서만 구경하던 세력들이 이젠 다 알게 됐단 말이에요. 어, 윤 대통령이 계엄을 함으로써 부정선거, 그 사람이 최고 권력자가 뭐가 아쉬워서 계엄을 했겠습니까? 어? 예산도 다 삭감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끔 손발을 다 묶어버리니까 그렇게 했는데, 그건 헌법에도 나와 있는 얘기예요. 행정이 마비될 정도로. 그건 대통령만의 권한이기 때문에 그거는 사법적으로 다룰 수 어, 없는 부분이라고 어, 다 헌법학자들이 얘기하는데도 어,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아무튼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 구십구 명 아, 체포됐다는 것도 나옵니까? 언론에서 다룹니까? 안 다루고 있잖아요. 그러나 아, 스카이 데일리는 그거 미, 미군하고 어, 우리 계엄군하고 같이 해서 어, 대형 버스에 다 싣고 평택항을 통해서 우리나라에서는 법으로 다룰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어, 오키나와항으로 가서 미군, 미군한테 넘겼다. 아, 그래서 조사해서 일부 그, 어, 자백을 받은 것을, 어, 미국 관계자가 관저에 계실 때 윤 대통령한테 어느 정도 보고가 된 걸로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는 것들이 뉴스와 일부, 어, 인터넷 매체에서 뉴스로 나온 부분들이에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아, 그 가짜 뉴스에 또 속냐? <laughs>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 저는 그런 기사를, 어, 자기 회사 명예를 걸고 그렇게 내보낼 때는 가짜 뉴스는 아니다. 어, 라고, 어, 믿기 때문에 저도 이제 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립니다. 우리가, 아, 과거에도 그랬고 어떤 그 나라가 잘못됐을 때는 그런, 어, 어떤 애국자들이 꼭 있습니다. 어, 상식이 있고 우리 국민성은 그래도 그 오천 년의 역사가 파란만장했지만은 그래도, 어, 우리 민족은, 어, 지혜롭고 똑똑하고 어떠한, 어, 정의롭고 어떠한 환란에도 굴하지 않고 지금까지 이런, 어, 경제 대국을 만들었습니다. 어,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 왔는데 우리 선조들이. 근데 마치, 어, 지난번에 저 깜짝 놀라서 광화문에서도 또 그거 전광훈 목사님이 전광판에 틀어줬죠. 아, 우리 선대 김일성, 김정은, 아니 저 김정일을 폄훼하지 않도록 하라는 등. 야, 어떻게 그런 말이, 어, 실수라고 할지라도 그건 그 원고를 보고 했기 때문에 실수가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런 사상을 가진 사람이 이 나라를 통치하겠다는 게 너무 섬뜩하지 않아요? 아, 요즘에 그 노래가 너무너무, 어, 찢지 마세요.
아이고, 오라버니 찌찌, 아니, 저, 저, 저기, 아주버님 찌찌 마세요. 뭐, 뭐. <laughs> 별, 별 내, 내용의 그 어, 노래들이 유행하고, 어, 그러니 젊은이들이 이미 아무리, 어, 거짓으로 포장을 해도, 어, 손가리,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는 격, 격이죠. 아무튼 이러한 그 사람들은 빨리, 예, 지금 사법 시스템도 그래요. 어, 그 민주당 대표의 그런 범죄는 빨리빨리 처리를 안 하잖아요. 어, 근데 아주 대통령은 일사천리로 어, 빨리 지금 구속하고 빨리 지금 탄핵하라고 난리고, 어, 꼼수가 뻔히 보이잖아요. 자기 에, 죄는 덮어놓고 어, 빨리 어떻게 좀 대통령이 돼서 한자리 하면은 그 죄값을 면죄부를 받을 그런 어떤 어, 가능성에 아주 마음이 바쁘겠죠. 그러나 절대 그렇게 되, 되게끔 우리 국민들이 영리해서 그렇게 놔두질 않을 거라고 봅니다. 아무튼 힘내시고 역전 드라마, 윤 대통령은 반드시 역전 드라마를 이뤄낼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저는 운전하고 지금 음, 나가면서 차에서 지금 몇 말씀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